예, 안녕하세요. 어, 요즘에 입맛들 별로 없으시죠? 저기 오늘은 제가 김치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김치를 잘게 썰어가지고 양파랑. 일단 어, 재료는 어, 김치만 하면은 좀 뭐하고 그러면은 이 김치 지금 꺼내놨거든요. 이거를 쫑쫑쫑 썰어가지고 양파도 쫑쫑 썰고 그래서 그냥 후딱 볶는 걸로 할게요. 오늘은 김치찜이 아니에요. 들어가는 거 이제 어묵 세 개장하고 양파 조금 하고 그렇게 뭐 들어가는 건 설탕, 마늘은 조금, 그리고 그 외에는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일단 제가 김치를 겨울 묵은지 빨리 먹고 치워야 되거든. 이제 좀 있으면 김장하니까. 겨울에 김장할 때 이 무를 제가 켜켜 이렇게 넣었었거든요. 그랬더니 어주 진짜 맛있어요. 길게도 썰어도 되고 이렇게 써는 거는 본인 마음인데, 그 대신 이제 배추는 쫑쫑쫑 썰 거예요. 배추는. 그래서 넉넉하게 볶아가지고 아는 지인이랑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요. 맛있고. <clears throat> 네, 일단은 불을 켜고요. 이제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둘러가지고 볶을 거니까.
그리고 요거 이제 들어갈 재료를 제가 썰어 볼게요. 이렇게 어묵 석장 썰어 놓고요. 이제 양파도 그냥 잘게 썰어 넣으세요. 잘게. 이제 왜냐면 한꺼번에 넣는 게 아니고 김치를 조금 이제 볶다가 쉽게 말하면 숨을 좀 죽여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양파를 넣을 거예요. 양파 반쪽, 반쪽 정도 어제 조금 쓰다가 남긴 게 있어가지고. 네, 김치를 이렇게 볶을 때는 어, 국물도 있으니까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둘러요. 왜냐면 국물도 없고 식용유를 조금 두르면은 그냥 볶기도 전에 그냥 밑에 눌어 붙어갖고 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김치 볶을 때는 꼭 이렇게 코팅된 냄비를, 이렇게 후라이팬이나 냄비를 쓰세요. 아니 그러면 이게 볶다 보면은 국물이 너무 없으면은 타요, 타. 어. 저희 김치가 좀 짭조름해서 어떤 분들은 이걸 뭐 씻어서 볶는다는데 그거는 그거고 이거는 또 이제 별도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양파를 썰은 걸 넣어요. 어. 이렇게 썰은 걸 넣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저는 김치가 좀 묵은지도 쉬-, 쉬었어요. 그러니까 설탕을 좀 넣, 이렇게 싹 깎고 갖고 한 두 개 정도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매실액 넘치게 스푼으로 하나. 그리고 이제, 이제 어묵이 들어갈 거니까 마늘은 조금만 넣으세요. 지금 이제 여기 양파를 넣었으니까 양파에서 또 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니까 이제 그 물을 흡수하는 거는 저 어묵이 흡수할 거예요. 설탕 넣어가지고.
간을 좀 보고요. 음. 짠맛에 설탕을 넣으면은 이 설탕하고 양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조미료는 안 넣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김치가 만약에 뭐 이렇게 겨울 김치가 싱거울 리는 없을 텐데, 어, 물, 저, 저 김치가 간이 약하면 물러요. 그리고 군둥내도 나거든요. 군내, 잡냄새라고 하죠. 근데 저희 김치는 자랑이 아니라 군내가 하도 안 나요. 하나도. 근데 그 대신 좀 짭조름하니까 김치가 물르진 않았잖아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썰어놓은 어묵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어묵 들어갔으니까 후추를 좀 넣어야 돼요. 어묵 안 들어갔으면 후추 넣지 마세요. 후추는 냄새를 잡는 역할을 하니까 후추를 요만큼 커피 스푼으로. 그래서 열심히 볶아줍니다. 국물이 어느 정도 좀 졸아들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면은, 지금 저기 여기에는 아무 물을 안 넣었어요. 그 대신 이제 매실액을 넣었잖아요. 매실액. 우리 집에서 담근 거. 이렇게 맛있게 볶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밥을 먹으면은 끓여놓은 이제 뭐 된장이나 국하고 같이 이렇게, 응? 생선이나 한 토막 튀겨가지고 먹으면은 아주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. 근데 김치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김치 그 윗부분 있잖아요. 뿌리 부분. 그것도 다 먹어요. 이제 요리할 때 넣으면은 좀 사람들이 이상하게 찝찝하다 생각할까 봐 안 넣는데 저는 다 먹어요. 조금 썰어가지고. 그래서 나는 국물이 없이 바짝 볶고 싶다 그러면은 김치 국물을 넣지 마시고 이제 좀 짜가지고 볶고 그러셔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좋아요. 너무 바짝 볶으니까 별로더라고. 얼추 거의 다 돼가거든요. 음. 이제 김치에서도 이제 물기가 좀 있었고 양파에서도 물이 있고 그래가지고는 아주 이렇게 맛있게 잘 볶아지잖아요.
간단하죠? 김치 썰어 놓고 <laughs> 양파 뭐 양파 뭐 있으면 넣고 없으면 넣지 마셔요. 그냥 이래가지고 어, 또 들기름에 볶는 분도 있는데 저희 집에는 그냥 이렇게, 응? 식용유 넣고 이렇게 달달 볶아요. 응. 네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어묵을 넣을 경우에는 마늘 넣고요. 어묵 안 넣을 경우는 마늘 넣지 마세요. 왜냐면 김치에 마늘이 다 들어가고 양념이 됐으니까 됐어요. 다른 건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볶아가지고 한번 드셔보셔요. 괜찮아요. 다른 거 넣지 마세요. 김치를 볶았더니 아주 부드럽게 폭 익었네. 그래가지고 밥 차려야죠. 네. 김치가 저희 김치가 빨개서 고춧가루고 뭐고 하나도 안 넣었어요. 지금 김치 그대로. 요즘에 웰빙, 웰빙, 웰빙 하는데 이게 웰빙 반찬이지 뭐겠어요. 여기다가 뭐 다른 거 안 넣고 그냥 양파 좀 넣고 해가지고는 요런 게 웰빙이에요. 요런 게. 네. 음, 집에 김치가 이제 좀 신김치나 안 그러면 아유 김치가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젖혀 놓거든요. 그런데 어떻게 입맛도 없고 이럴 때는 김치를 이렇게 쫑쫑쫑 썰어 가지고 양파랑 김치랑은 아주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설탕 조금 넣고 신맛이 강하면은 설탕을 더 추가로 하시고 신맛이 강하지 않으면 제가 하는 방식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, 음, 어묵하고 김치만 볶아요. 그리고 파도 넣지 마세요. 지저분하게. 여기에 김치 안에 성분이 다 들어있어요. 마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 돼가 있으니까 저렇게 한번 볶아 보셔요. 그리고 이제 또, 어, 입맛에 따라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접시에 담, 담기 전에, 어, 참기름을 한 방울 뜯겨 갖고는 이렇게, 음, 젖어 가지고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그냥 밥 반찬으로 먹으려고요. 그냥 밥상 차려야죠 뭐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간단하고 아주 편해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전달 좀 해주세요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